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전기차 구매 보조금 제도가 크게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순히 싸면 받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성능과 안전성, 그리고 사회적 형평성이 핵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새롭게 바뀌는 전기차 보조금 제도, 그 주요 내용과 꼭 알아야 할 포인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왜 바꾸는 걸까요? 그동안 전기차 보조금은 대부분 차량 가격에 따라 결정됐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한계가 있었죠. 성능이 낮아도 가격이 싸면 보조금 대상, 반면 고성능 차량은 오히려 제외되는 불균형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제부터 성능과 안전 중심으로 보조금 구조를 재편합니다. 이제는 좋은 전기차에 보조금까지 지원합니다. 앞으로는 전기차의 일 회 충전 주행거리, 배터리 안정성, 충돌 안전성, 그리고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까지 종합적으로 평가해 보조금이 지급됩니다. 특히 최근 이슈가 된 배터리 화재 위험성을 고려해 고전압 방수, 절연 기준도 도입될 예정이에요. 안전하지 않으면 보조금도 없다. 이게 앞으로의 방향입니다. 청년, 다자녀 가구의 우대 혜택이 있습니다. 이제 보조금은 단지 차량 성능만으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청년층, 다자녀 가구, 저소득층, 장애인 등 사회적 배려 대상자에게는 추가 보조금과 우선 배정 혜택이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 청년층은 구매 보조금에 더해 충전 인프라 혜택까지 받을 수 있고, 다자녀 가구에는 가구당 최대 이백만 원 이상의 추가 혜택이 가능해집니다. 각 지자체는 이에 맞춰 별도의 창구도 개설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고가 차량은 여전히 보조금에서 제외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팔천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전기차는 보조금 대상이 아닙니다. 보조금 받고 테슬라 모델 S 사는 건 좀 아니지 않냐? 는 국민 여론이 반영된 거죠. 다만 팔천만 원 초반에 맞춘 고급 전기차들은 여전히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제조사들도 가격을 조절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보조금 신청도 훨씬 간편해진다. 이전에는 보조금 신청하려면 지자체 서류, 영수증, 계약서 챙기느라 번거로우셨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전국 통합 온라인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차량 구매 계약만 하면 딜러가 자동으로 보조금 신청까지 대행해주는 방식입니다. 주요 신청 사이트는 아래와 같습니다. 환경부 무공해차 누리집 앱 오 케이알 국고보조금 시스템 앱 인포 오 케이알 정부 이십사 거브 케이알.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도 걸어둘게요. 배터리 보증 기준까지 고려됩니다. 보조금 지급 시 배터리 보증 조건도 중요해집니다. 보증 기간이 팔 년 또는 십육만 킬로미터 이상인 차량은 높은 점수를 받게 되며, 리콜 이력이 있거나 보증 조건이 불충분한 차량은 감점 대상이 됩니다. 결국 보조금은 소비자 안전을 담보로 지급되는 것이죠. 글로벌 흐름과도 맞춰갑니다. 이번 제도 개편은 미국, 유럽 등 주요 국가의 보조금 정책과 흐름을 같이 합니다.
예를 들어 유럽은 차량의 탄소 배출 이력, 재활용성, 소재의 국산화율까지 평가합니다. 우리나라도 국내 배터리 부품 사용 비율 등을 향후 평가에 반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전기차 보급을 넘어서 산업 경쟁력 강화까지 고려한 정책이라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시행될 전기차 보조금 개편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는 단지 가격이 싼 전기차보다는 성능 좋고 안전하며 배려받아야 할 사람들에게 실질적 도움이 되는 전기차가 보조금 혜택을 받습니다. 전기차를 구매하실 분들, 정책 바뀌기 전에 미리 확인하시고 꼭 필요한 혜택은 놓치지 말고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